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소룩스 말씀드립니다. 이 급락은 일단 진정이 됐어요. 네, 급락은 진정이 돼서 좀 다행스럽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점, 네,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점은요. 아, 물론 이제 이런 그 기본적으로 급락 패턴이 일단락 됐다 하더라도 어, 지난번에 그 조회 공시를 소룩스에서 한 게 있습니다. 요 내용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앞으로 어, 어떻게 될 건지 이 조회 공시를 보고 예상을 한번 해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그렇다면은 그것과 상관없이 재무적으로 괜찮은가, 네, 이 부분도 잠깐 다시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께 이 소룩스 외에 예, 엄선이 된 실적주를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요거는 번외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큰 기회를 한번 발견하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소룩스 바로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뭐 어렵지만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고 계신 부분들 대단히 네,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좋은 영상으로, 정확한 영상으로 제가 보답을 할게요. 자, 우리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 조회 공시를 일단 생각을 해 봐야 돼요. 한번 봐야 됩니다. 뭐라 그랬는지, 네, 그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어떤 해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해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생각한 부분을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 금감원 전자공시 가서 봤어요. 어, 일단 증권사 종합정보상은 잘 안 나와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전자공시로 가서 직접 보시는 게 난데, 자, 지금 이제 요체는 뭐냐? 전환사채를 발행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건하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자 내려가 보면 자기 자본 십 퍼센트 이상 타법인 출자하겠다. 최대 주주 변경 수반 담보 제공 계약 체결, 뭐 요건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주총 소집 결의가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재료죠. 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조회 공시하고 아, 이후에 이제 또 발표가 되는 중요한 내용들이 사실 갑자기 나오는 게 많을 거예요. 지금 주가 자체는 이렇게 내려서 이러지만은 갑자기 위든 아래든 이제 방향성을 갑자기 설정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항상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판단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일리 들어오셔야 뭐 자세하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보필을 할 거니까 꼭 들어오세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전환사채를 발행, 타법인 출자하기 위해서 전환사채를 발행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타법인 출자는 바로 아리바이오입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아리바이오를 인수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주주들이. 아직 불확실한 기업 인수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볼 때는 주가가 반전할 수 있는 계기는 아리바이오 인수를 철회한다. 그러면 이제 씨비도 발행 안 하겠죠. 그런 건의 재료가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리고 뭐 최대주주 변경 수반하는 주식담보 제공 계약 체결. 음, 뭐 일단 채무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담보권 실행 중인데 만약 이게 반대매매 당하면 최대주주가 변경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 최대주주 변경이 되는 게 꼭 좋다 나쁘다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반대매매 매물로 나오면 주가에 충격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요 여부도 우리가 앞으로 체킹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주총 소집 결의는 뭐 별거 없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결국 이제 아리바이오 인수를 하지 말고 씨비를 그럼 발행 안 하게 되겠죠. 근데 씨비를 발행해서라도 지금 뭐 삼십억 현금만 갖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기업이 계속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죠? 돈이 좀 넉넉해야 뭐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일 년에 뭐 한 백억 정도는 최소한 들어가는 비용이 고정적으로 발생하는데 삼십억 가지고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이 자금 가지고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자금을 그 조달하는 게 중요하지, 예, 뭐 아리바이오 인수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기는 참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요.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가 실적은 나왔잖아요. 실적은 나와서 실적 점검은 우리가 지난번에 했어요. 실적 자체로 봐서는 아, 당장 뭐 결격 사유가 걸릴 건 없어요. 예. 왜냐하면 뭐 자본금이 이백이십팔억인데 자본 총계가 그래도 지금 꽤 되잖아요. 어, 꽤 됩니다. 그러니까 뭐 잠식도 없고 법인세전 차감 손실률 뭐 이런 것에 해당 사항도 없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감사 보고서가 중요한데 감사 보고서에서 크게 뭐 다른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적정 의견은 좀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의 그 변곡점 구실을 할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감사 보고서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리바이오 문제, 제가 그 오늘 말씀을 드린 그 체크할 사항들 있죠. 요걸 보면은 되게 반전 타임이 나올 것 같아요. 그 반전의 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요 부분을 제가 명확히 여러분들께 수시로 정보를 드리고 판단 기준을 제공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께서는 요 전번으로 소룩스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아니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벗어나야죠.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음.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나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예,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